함께 읽은 고린도전서 3장 6절 말씀을 중심으로 2023년 무엇을 심을 것인가? 2023년 무엇을 심을 것인가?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6월의 햇빛이 눈부시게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땅위에는 하늘 높이 솟은 나무라고는 그림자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바람마저도 견디기 힘들 정도로 세차게 불고 있었습니다. 뼈대만 앙상하게 남아있었던 집들 속으로 들이닥쳤습니다. 짐승들이 먹이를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으르렁거리듯 소리내어 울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버틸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텐트를 걷었습니다. 무려 5시간씩이나 걸었지만 어디서도 물을 찾을 수는 없었습니다. 메마른 땅에는 거친 들풀만 자라고 있었습니다. 물을 찾을 수 있다는 희망 자체가 완전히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순간 멀리서 작고 검은 그림자가 어른거렸습니다. 나무 둥치라고 생각했습니다. 가까이 다가가서 확인해보니 늙은 양치기였습니다. 양치기 주변에는 30여 마리의 양들이 뜨거운 땅 위에 누워서 쉬고 있었습니다. 사실 양치기는 평야지대에서 농장을 갖고 평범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불의의 사고로 잃었습니다. 이어서 아내마저 세상을 떠난 직후에는 혼자 남겨졌습니다. 졸지에 처량한 신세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한편 현재 양치기가 거주하고 있던 지역에는 원래 숯을 만드는 나무꾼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견디기 어려운 날씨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탈출구를 찾지 못했습니다. 하루하루 힘겨운 삶을 살아내고 있었습니다. 자신을 위해서 서로를 밀쳐내는 과정에서는 오래 숨겨놓았었던 이기적인 성향까지 드러냈습니다. 매사에 치열하게 경쟁했습니다. 숯을 파는 것도 경쟁했습니다. 교회에서 앉는 자리를 두고도 경쟁했습니다. 선한 일로도 경쟁했습니다. 악한 일로도 경쟁했습니다. 선과 악이 뒤섞여 있는 일로도 서로 다퉜습니다. 그들의 삶의 특징이 다툼과 경쟁이었다고 하는 것이죠. 바람 또한 쉬지 않고 그들의 신경을 자극했습니다. 자살이 전염병처럼 번졌습니다. 정신병마저 유행했습니다. 하나둘 죽어갔습니다. 급기야 그 지역에서는 나무 한 그루 찾아보기 어려워졌습니다. 동시에 물줄기도 사라졌습니다. 억센 풀들만 겨우 살아남았습니다.
그 지역에서 더 이상은 살 수 없다고 판단하는 사람들은 서로 경쟁이라도 하듯이 앞을 다투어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황무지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양치기는 그 지역이 자신의 외롭고 고독한 처지를 그대로 빼닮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해발 1200에서 1300m에 이르는 그 지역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사람들이 버리고 떠나버린 마을의 무너진 집들 가운데 하나를 잘 손질했습니다. 그럴듯한 돌집으로 꾸며놓았습니다. 누구보다 성실하고 경건했으며 또한 한가롭기까지 한 생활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그는 양치기에게 하룻밤 신세를 져도 되겠느냐고 물었습니다. 양치기는 조금도 망설이지 않고 기꺼이 그렇게 하라고 대답해 주었습니다. 그날 밤 양치기는 도토리 한 무더기를 가지고 들어왔습니다. 탁자 위에 쏟아놓더니 도토리 하나하나를 주의 깊게 살펴보았습니다. 좋은 것과 나쁜 것을 따로 구별했습니다. 그가 도와주겠다고 제안하자 자신이 해야 할 일이라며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특히 양치기는 도토리를 다시 주의하여 자세히 살핀 다음 작거나 금이 간 것들은 따로 골라냈습니다. 알이 굵고 실한 도토리를 10개씩 따로 나눴습니다. 상태가 완벽한 도토리 100개가 모아졌을 때 일을 멈췄습니다. 그는 양치기와 함께하는 시간이 너무나 좋았습니다. 마음이 평안했습니다. 다음 날에도 더 머물 수 있게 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양치기는 당연하게 받아들였습니다. 양치기는 양떼를 몰고 풀밭으로 떠나기 전 정성껏 골라두었던 도토리 자루를 물통에 담았습니다. 손에는 양을 치는 막대기 대신 쇠막대기를 들었습니다. 길이는 약 1.5m 정도였고 굵기는 엄지손가락 정도였습니다. 양들을 먹이기 위한 풀밭은 작은 골짜기 안에 자리를 잡고 있었습니다. 양치기는 양떼를 개에게 지키도록 맡겼습니다. 그에게 달리 할 일이 없다면 자신과 함께 가지 않겠느냐고 물었습니다. 가겠다는 그의 대답을 들은 다음에는 산등성이를 타고 200m쯤 더 올라갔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하자 쇠막대기로 구멍을 파고 도토리를 심었습니다. 비로소 쇠막대기의 용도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도토리를 심고 있는 땅의 주인이 누구인지 아느냐고 물었습니다. 양치기는 모른다고 대답했습니다. 아니, 양치기는 누구 땅인지에 대해서는 아예 관심 자체가 없었습니다. 도토리를 심을 수 있느냐 없느냐의 여부에 대해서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정성스럽게 준비해온 도토리 100개를 다 심었습니다. 점심을 먹은 다음에는 다시 도토리를 고르기 시작했습니다. 이미 3년 전부터 시작한 일이었습니다. 현재까지 10만 개를 심었습니다. 약 2만 개 정도가 싹을 틔웠습니다. 양치기는 싹을 틔운 도토리들 가운데 절반가량은 살아남아주기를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들짐승이나 천재지변이라는 변수를 무시할 수 없기 때문이라고 부연 설명해 주었습니다.
이후 변화는 아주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하나의 습관처럼 익숙해진 사람들은 전혀 놀라지 않았습니다. 들짐승을 잡기 위해서 올라왔던 사냥꾼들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작은 지역이라서 그런지 무성하게 자라고 있던 나무들을 보고도 조금도 이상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땅이 무리는 변덕 정도로 여겼습니다. 관리들은 물론 마을 사람들 가운데 누구도 양치기가 하는 일을 방해하지 않았습니다. 비록 하루밖에 되지는 않았지만 양치기의 우직한 행동을 옆에서 하나도 빼놓지 않고 지켜봤던 그는 표현하기 어려울 전율을 느꼈습니다. 지난 3년 동안 같은 일을 해왔다는 설명을 들었을 때는 진한 감동까지 밀려들기도 했습니다. 이듬해에 제1차 세계대전이 벌어졌습니다. 입대한 그는 무려 5년 동안이나 전쟁터에서 청춘을 불태웠습니다. 종전과 함께 찾은 황무지는 놀랄 정도로 푸르게 변해 있었습니다. 전쟁통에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너무나도 무기력하게 죽어가는 모습을 목격했던 그는 양치기 역시 위기를 넘기지 못하고 죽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숲길을 따라서 걸었습니다. 놀랍게도 양치기는 여전히 살아있었습니다. 도토리 심는 일을 계속하고 있었습니다. 아름다운 숲을 만드느라 여념이 없었습니다. 황무지였던 땅에는 떠났던 사람들이 돌아와 있었습니다. 잘 단장된 아담하고 깨끗한 농가들이 들어서 있었습니다. 말랐었던 샘들은 다시 흐르고 있었습니다. 마을이 되살아나 있었습니다. 건강한 남자와 여자들, 밝은 웃음을 터뜨리며 시골 축제를 즐길 줄 아는 소년 소녀들을 쉽게 만날 수 있었습니다. 옛 주민들과 새로 이주해온 사람들을 합쳐서 무려 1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울창한 숲이 제공해주는 행복을 만끽하고 있었습니다. 더 놀랄만한 사실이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 가운데 누구도 양치기의 수고와 헌신을 알지 못했습니다. 회복력을 가진 자연이 주는 유익 정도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이 벌어졌습니다. 숲은 다시 심각한 위기를 맞았습니다. 당시의 자동차들은 대부분 목탄가스로 움직였습니다. 항상 나무가 모자랐습니다. 사람들은 양치기가 심어놓은 나무들을 무차별적으로 베어내기 시작했습니다. 숲은 흉측한 모습으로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천만다행으로 나무를 베는 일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중단되었습니다. 숲이 도로로부터 너무 멀리 떨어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옮기는 비용이 사는 비용보다 훨씬 더 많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경제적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때도 양치기는 자신이 만들어 놓은 숲에 닥쳐왔던 위기에 대해서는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더 깊고 더 높은 곳으로 들어가서 도토리를 심고 있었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이라고 생각하는 일에 전념하고 있었습니다.
이상은 나무를 심은 사람이라는 단편 소설에 담겨있는 내용입니다. 누구에게도 알려지지 않고 은밀하게 진행되고 있었던 양치기의 성실한 희생과 헌신과 수고는 많은 사람들에게 예상하지 못했던 커다란 유익과 기쁨과 행복과 안정감을 안겨주었습니다. 교회 곧 저와 여러분이 여전히 호흡하며 이 세상에 존재하고 있는 궁극적인 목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부터 성령께 완전히 사로잡혔습니다. 회개하라고 외쳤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례를 받기 위해서 자신에게로 나아오시자 감탄했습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외쳤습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 곧 허물과 죄로 죽은 영혼을 구원하기 위하여 세상 죄를 지고 가는 분이라고 기억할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는 분이 있는데 나보다 앞선 것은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킵니다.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내가 와서 물로 세례를 베푸는 것은 그를 이스라엘에 나타내려 함이라 라고 외쳤습니다. 자신의 존재의 이유는 하나, 곧 예수 그리스도를 사람들에게 소개하기 위해서라고 외쳤습니다. 누구도 해결할 수 없는 절대 절망으로 가득 차 있는 어두운 세상을 구원하는 유일하고 영원한 빛과 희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기 위해서라고 외쳤습니다. 그것으로 그의 인생은 끝이었습니다. 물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나는 분명히 말한다. 일찍이 여자의 몸에서 태어난 사람 중에 세례자 요한보다 더 큰 인물은 없었다라는 더할 나위 없는 칭찬을 들었습니다. 그렇지만 인간적인 시각으로 볼 때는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처럼 부와 명예와 권세는 물론 온갖 종류의 정치 종교적인 기득권을 누리기는커녕 오히려 너무나 허무하게 죽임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라고 고백했습니다. 인류의 유일한 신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하고 구원자로 소개할 수 있었다는 사실만으로도 너무나 기쁘다고 고백했습니다. 자신은 흔적도 남기지 않고 완전히 지워져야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선명하게 드러나야 한다고 고백했습니다. 그것이 자신이 존재하는 필연적인 이유라고 고백했습니다. 누구나 다 쉽게 할 수 있는 고백은 아니었습니다. 결코 쉽지 않은 자기 부인과 자기 죽음이 전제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누구도 할 수 없는 놀라운 고백이었습니다. 모든 들짐승이 그 종류대로, 모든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모든 새가 그 종류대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육체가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니 들어간 것들은 모든 것의 암수라라는 증거에 따르면 방주에 들어간 짐승의 종류는 헤아릴 수 없이 많았습니다. 시간의 흐름과 함께 멸종하지 않고 오늘날도 여전히 살아서 존재하는 짐승들보다 훨씬 종류가 많았다고 짐작할 수 있습니다.
노아는 거의 하루 24시간 내내 짐승들을 먹여주어야 했습니다. 정성껏 보살펴 주어야 했습니다. 짐승들이 시도 때도 없이 쏟아내는 결코 적지 않은 배설물들을 말끔하게 치워주어야 했습니다. 거기다 방주는 밀폐된 공간이었습니다. 코를 찌르는 온갖 종류의 역겨운 냄새가 진동했습니다. 순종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보여주는 단적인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순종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일단 시작하고 나면 과정은 점점 더 복잡해집니다. 어려워집니다. 힘들어집니다. 마치 난공불락의 성 같은 나가 완전히 지워졌을 때 비로소 순종할 수 있습니다. 놀랍게도 노아는 무려 120년 동안이나 온전한 마음으로 순종했습니다. 자신을 비웃고 조롱하며 경멸하듯 바라보는 사람들의 따가운 시선에도 전혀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새털같이 만날 동안 단 하루도 빼놓지 않고 매일 변함없이 한결같은 모습으로 순종했습니다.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었다라는 칭찬을 듣기에 충분할 정도로 자신을 철저히 부인했습니다. 자신을 철저히 내려놓았습니다. 시작과 끝이 같았습니다. 마음과 뜻과 정성과 힘은 물론 목숨까지도 다 바쳐서 순종했습니다. 전심이었습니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다라는 외침에 따르면 사도는 자신에게 주어진 역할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심는 것입니다. 곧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뿌리는 것입니다. 전하는 것입니다. 싹은 하나님께서 틔워주십니다. 꽃도 하나님께서 피워주십니다. 열매도 하나님께서 맺게 해주십니다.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심에도 고난을 겪음으로써 순종을 배우셨다라는 증거에 따르면 예수 그리스도 역시 자신을 철저히 비워내셨습니다. 당신 자신을 거룩한 희생제물로 내놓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창세 전부터 품으셨던 뜻에 온전히 순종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2022년을 보내고 2023년 첫 번째 주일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은 과연 어떻습니까? 지난 세월 동안 무엇을 심으셨습니까? 이제부터는 무엇을 심을 계획이십니까? 시인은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라. 울면서 씨를 가지고 나가 뿌리는 자는 단을 가지고 기쁨으로 돌아오리라 라고 노래했습니다. 이는 약속입니다. 예언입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울며 씨를 뿌리는 믿음의 사람들은 반드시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사도는 사람은 무엇을 심든지 심은 대로 거두는 법이다 라고 외쳤습니다. 콩을 심으면 콩이 나고 팥을 심으면 팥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콩을 심었는데 팥이 날 리가 없습니다. 팥을 심었는데 콩이 날 리가 없습니다. 반드시 심은 그대로의 열매를 거두게 되어 있습니다. 자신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진 것을 거두게 되어 있습니다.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게 되어 있습니다. 이는 어떤 경우에도 절대로 변할 수 없는 만고불변의 법칙입니다.
바라는 열매가 있다면 반드시 그것에 합당한 씨를 뿌려야 합니다. 합당한 씨를 뿌리지 않고 열매를 바란다면 도적입니다. 탐욕입니다. 우상 숭배입니다. 또 모세는 네 포도원에 두 종자를 섞어 뿌리지 말라. 그리하면 네가 뿌린 씨의 열매와 포도원의 소산을 다 빼앗길까 하노라 라고 외쳤습니다. 이는 무엇이든지 하나님의 창조하신 순수한 상태 그대로 보존하라는 명령입니다. 동시에 거룩하게 구별된 성민 공동체인 이스라엘은 여호와에 대한 믿음을 생활 속에서 원형 그대로 유지해야 한다는 의미가 암시되어 있습니다. 두 종자 곧 두 마음은 우상 숭배에 깊이 빠진 결과 존재의 의미를 완전히 잃어버린 가나안 사람들의 삶 속에서 얼마든지 찾아볼 수 있는 가증스러운 습관 가운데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이방인과 혼합하면 영적으로 성결을 유지할 수 없게 될 것이고 마침내 버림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선지자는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라고 외쳤습니다. 당시 성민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간절히 찾으시는 공의를 행하기는커녕 오히려 완전히 떠나 있었습니다. 자신을 죄악 가운데 의도적으로 방치해 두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당장 일어나 흉하게 더러워져 있는 마음을 완전히 갈아엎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진실한 마음으로 회개하라고 촉구하셨습니다. 회개하는 자들에게는 죄로부터 구원하는 은혜를 비처럼 풍족하게 내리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2023년이라는 새로운 기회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심은 대로 싹을 틔우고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도록 쉬지 않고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당신 역사의 중심에 저와 여러분을 세워주실 것입니다. 자신을 철저히 부인하고 비워낼 수 있는 은혜를 구하십시오. 하나님을 위한 제물로 아낌없이 드릴 수 있는, 심을 수 있는 은혜를 구하십시오. 그것을 통해서 자신을 살리고 이웃을 살리고 나라와 민족과 열방까지 살리는 복된 2023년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